임대로 살고 있는 집이 경매로 넘어갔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경매 안내문을 받아보고는 크게 걱정하기 시작하실 건데요. 우선 진정하시고 몇 가지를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첫째, 당신이 전세인지 월세인지, 더 정확하게는 보증금을 얼마나 걸었는지 따져봐야 합니다. 원투룸 월세의 경우 보증금이 1천만 원을 넘는 경우가 드문데요. 이 경우 소액임차인에 포함되어 대개 최우선 변제를 통해 보증금을 확보할 수 있지만 보증금이 2천만 원을 넘어가는 경우 최초근저당 일자의 확인이 필요하죠. 위 표에서 최초근저당 기준으로 보증금이 소액임차인에 포함된다면 전액배당 또는 일부 배당에 해당할 수 있는데요. 당연 기본 조건이 있습니다. 둘째, 주택의 인도점유와 전입신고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보통 부동산을 통해 계약하면 입주 전까지 권리변동을 금하는 특약을 달아주고 입주시 주민센터에서 임대차 신고와 전입신고, 확정일자를 받으라고 안내받으실 텐데요. 제대로 하셨다면 대부분 문제가 없습니다. 셋째, 소액임차인에 포함되지 않거나 전액 배당을 못 받는 경우도 있겠죠. 이때는 선순위 근저당과 체납세금 및 본인의 확정일자까지 확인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아파트 현 시세가 3억인 경우 전세로 2억에 들어가 있을 때 선순위 근저당만 5천만 원 정도 있다면 대부분 배당 예상할 수 있지만 선순위 근저당이 2억 원이라면 배당보다는 다른 방법을 생각하셔야 합니다. 넷째, 배당과 낙찰 중에 득실을 따져보는 것입니다. 임대를 하여 살고 있다면 임차인입니다. 그리고 전세사기 특별법으로 임차인에게 유리하도록 법령이 꽤나 변경되었는데요. 계산을 통해 배당으로 손실이 클 것이 예상된다면 여러 방법을 통해 최저가로 낙찰받아 상계 처리하는 것이 오히려 이득을 취할 수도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어때요? 처음 읽어본다면 조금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기본적인 분석에서 위 내용은 빠질 수가 없습니다. 보다 세밀하게는 집행비용, 선순위 채권 등 다양한 변수가 존재하기에 법원에 등록된 중개사 또는 법무사 등 전문가와 상담하는 편이 좋습니다. 더 다양한 정보는 채널 구독을, 경매 접수는 프로필을 참고해주세요.